오늘은 최근에 능력이 공개된 인물들 중 놀라운 능력을 가진 인물 4명을 선정하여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개봉하는 극장판 스탬피드의 메인 빌런이자 전 로저해적단 선원이었던 그는 가샤가샤 열매 능력자로 철이나 무기를 거대한 강철 로봇이나 잠수함으로 변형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는 젊은 시절 사람들에게 영웅이라 불릴 만큼 유능한 군인이었지만 어떤 사건을 계기로 군에서 나오게 되었고
海はみ。
이후 로저 해적단에 가입하게 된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독자들은 능력적으로 상성관계에 있는 키드와 블릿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카이도 백수해적단의 삼재해 중 한 명인 퀸. 많은 독자들이 그의 이름이나 생김새 때문에 스콜피온이나 스테고사우루스의 모습의 고대종 능력자일 것으로 추정해왔지만 이런 독자들의 예상과는 달리 오다쌤은 퀸을 브라키오사우루스로 등장시켜버렸는데요. 하지만 엄청난 포스로 등장한 것도 잠시, 팥죽을 두고 그 사왕님에게 무리수를 두다 결국 당해버린 상황입니다. 임펠다운 레벨 6에서 사륙전 끝에 살아남아 검은 수염 해적단에 합류한 인물로 최근 동물계 환수종 구미호 능력자로 재등장을 했었는데요. 그녀는 능력자의 신체 능력이 강화되는 기존 동물계 능력의 특성뿐만 아니라 사람을 홀리는 둔갑술까지 얻게 된 상황으로 독자들 사이에선 만약 그녀가 시류처럼 능력자 사냥을 통해 이 능력을 얻게 된 거라면 비슷한 능력을 가진 봉쿠레가 임펠다운을 나오지 않았던 건 그에겐 신의 한 수였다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호킨스의 경우 2년 전 샤본디 제도에서 키자루쌤과 싸울 당시 능력이 어느 정도 공개된 인물이지만 실제 능력의 이름이나 기술은 최근 와노쿠니 편을 통해서 공개된 인물인데요.
집집열매 능력자인 그는 부두 인형의 저주를 걸어 자신이 입은 피해를 타인에게 옮길 수 있으며 자신의 분신인 거대한 집인형을 소환하여 타로 카드를 통해 추가 능력까지 부여해줄 수 있습니다. 최근엔 베포 일행의 목숨을 담보로 로우를 협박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신우치임에도 불구하고 백수해적단에서 가장 활약하고 있는 인물이 되어버린 상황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원래 혁명군 군대장 몰리도 넣으려고 했는데 내 눈.